예배송 할게요. 온 마음 모아, 온 마음 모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눈 감고 이 찬양 한 번 더 할게요. 온 마음 담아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해주세요. 온 마음 담아 얘기할래요. 하나님 듣고 계시나요? 감사해요. 자, 우리 친구들, 성광교회 유치부 친구들 예배로 초대하겠습니다. 예배로 초대해도 될까요?
네.
온 세상을 만드신
하나님을 믿어요.
이 세상을 구원하신
예수님을 믿어요.
언제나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성령님을 믿어요.
12월 말씀 chant 준비. 야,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누가복음 1장 31절 말씀. 아멘.
자, 수료 예배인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제목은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
자라는 제자.
누가? 내가. 누가? 내가 누구처럼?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자라는 제자예요.
제자.
아, 너무 잘해. 자, 오늘 말씀 읽겠어요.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가시더라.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누가복음 2장 52절 말씀.
아멘.
아멘.
와, 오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 거예요. 어? 야!
저번에 봤던 장면인데.
그래, 누구야? 아가?
예수님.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어디 오셨어요? 이 땅에 오셨어요. 아기 예수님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반짝반짝 지혜가 쏙쏙 자라고 아기 예수님은 또 부모님의 사랑을 받으면서 잘 자랐어요. 자, 그런데 보세요. 성전이었어요. 성전에서 가는 것을 아주 좋아했어요. 우리 친구들도 유치부, 성광교회 유치부 오는 거 좋아해서 왔죠?
네.
그런 것처럼 예수님도 이 성전에 가는 걸 너무너무 좋아하셨어. 그래가지고 궁금했어. 아, 이거는 뭐예요? 아, 또 저건 뭐예요? 이러면서 예수님은 궁금한 것이 아주 아주 많았어요. 그래서 물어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외웠어요. 그러면서 반짝반짝 지혜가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도 매일매일 말씀의 씨앗 심죠?
네!
우리 권사님도 우리 저기 에셀이 엄마도 성경을 엄청 열심히 매일매일 읽으셔요. 마음속에 말씀의 씨앗이 우리 모두 선생님들도 모두 모두. 여기는 성전에서 여기는 어디 같아요? 예수님의 집이에요. 예수님은 가족을 사랑했어요. 우리도 가족 사랑하죠?
네.
현아야, 할머니랑 또 엄마 아빠랑 다 사랑하죠?
다음 저번에 기도했어요.
맞아요. 우리 에셀이도 엄마 아빠랑 우리 다 할머니랑 사랑하고, 소민이도 그치? 우리 하율이도. 그렇게 해서 아빠를 기쁘게 해드렸어요. 엄마 말씀도 잘 들었어요. 아들아, 사랑해? 고마워. 예수님은 부모님에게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어요. 우리 친구들처럼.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리고 찬양도 했어요. 사랑한다, 사랑한다. 예수님은 하나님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엄마 아빠께 또 듬뿍 받으며 항상 예수님과 함께 하셨어요. 반짝반짝. 예수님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아까 우리 말씀에 읽은 것처럼 사랑받으면서 자라갔어요. 우리도 1년 동안 예수님처럼 봐봐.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랐어요. 자, 좀 봐. 1, 2, 3, 하나, 둘, 셋. 아기 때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몰라요. 근데 지혜가 자라면서 알게 됐어요. 또 그 다음에 우리 친구는 이거 뭐야?
기역, 니은, 디귿. 우리 에셀이는 아직 애기니까 이제 몰라, 그치? 이제 엄마랑 맨날 가르쳐주는데 이 머릿속에 있다. 어느 날 이제 그걸 읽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언니들은 다 읽을 줄 알지. 소민아, 그치?
네.
응? 하율이도?
네.
그래. 우리 현아도 이제 읽을 거예요. 지금은 아직 안 읽지만. 그래서 쑥쑥 자라서 글씨도 읽을 수 있어요. 그래서 과자를 먹을 때도 오빠 몇 개, 언니 몇 개, 엄마 몇 개 이렇게 세어서 다 나눠 먹을 줄도 알아요. 애기 때는 그냥 많이 주세요, 많이 주세요 이렇게 자기만 다 가지려고 그러는데 이제 숫자도 알게 되니까 나눠 먹고 글씨도 알게 되니까 성경 말씀도 보고 과자 봉지에 써있는 그런 글씨도 읽을 줄 알고 여기 믿음, 소망, 사랑 이런 것도 읽을 줄 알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저 오빠 뭐 하고 있어? 높은 곳에 있는 책도 꺼낼 수 있을 만큼 커졌어요. 소민이, 하율이. 아직 우리 에셀이 현아는 높은 데 있는 건 못 꺼내죠?
네.
엄마 꺼내주세요. 이렇게 하는데 쑥쑥 자라서 언니들은 이제 꺼낼 수 있게 됐어요. 그래서 혼자 할 수 있는 일들이 아주 많아졌어요. 아까 찬양한 것처럼 어프 어프 뭐예요?
치카치카.
치카치카 세수도 하고 양치질도 혼자 할 수 있어요. 우리는 1년 동안 이렇게 잘 자랐어요. 또 하나님의 말씀도 전도사님하고도 들었고 집에서 씨앗을 심으면서 성경 말씀도 읽고 이러면서 믿음이 쑥쑥 자랐어요. 다 같이 해보자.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하나님 사랑해요.
맞아. 우리가 아플 때에도 하나님 나 아파요. 나 좀 만져주세요. 이러면서 기도해요. 그리고 기쁠 때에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러고 기뻐하면 기쁨이 2배, 3배로 커져요. 아픈 것도 또 그렇게 감해져서 많이 아팠던 것도 기도하면서 또 조금씩 조금씩 낫게 해주셔요. 우리 에셀이도 어제 눈에 좀 힘들었는데 많이 좋아졌는데 오늘도 집에 가서 또 쉬면서 싹 깨끗하게 하나님이 치료해 주실 거예요. 우리 모두 같이 기도해요. 알았죠?
네.
그래요. 그리고 이제 이따가 수료 선물도 줄 건데 수료하는 언니들도 아동부에 가서도 계속 계속 말씀의 씨앗을 잘 심고 또 초등학교에 가서도 좋은 선생님, 좋은 친구들 잘 만나도록 전도사님과 우리 선생님들도 함께 기도할게요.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사랑받는 그런 제자로 예수님처럼 그렇게 잘 자라게 하신 하나님께 우리 감사합니다. 박수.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에벤에셀.
에벤에셀.
이거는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야. 그래서 우리 에벤에셀, 에셀이 <laughs> 했는데 이제 앞으로도 전도사님도 권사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살아갈 수가 없어요. 슬프고 힘들고 아프고, 근데 그런 가운데도 하나님이 전도사님과 또 우리 부장님, 권사님, 우리 삶 속에서 함께 하시니까 그때그때마다 이길 힘을 주시죠? 그치, 권사님?
네.
평안함을 주시고. 우리 애기들 키우는 게 너무 어렵잖아요.
네.
엄마의 힘으로 못 키워요, 우리는.
맞아요.
막 너무 속상하고 힘들어요. 그런데 기도하면서 키울 때에 하나님이 자라게 해주셔요. 누가 자라게 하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근데 그렇다고 엄마 아빠 하는 게 없는 게 아니에요. 엄마 아빠 열심히 기도하면서 먹을 것도 주시고 잘 자라도록 도와주셔요. 엄마 아빠를 주신 분도 누구예요?
하나님.
하나님. 또 우리 엄마 아빠에게는 우리에게 선물로 누구를 주셨어요?
우리 예수님.
자녀를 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 서로 감사하면서 예수님처럼 자라가야 돼요. 다 함께 따라해볼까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는
자라는 예수님의 제자.
예수님의 제자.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우리의 키가 쑥쑥 자라게 하시고 몸도 튼튼하게 자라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 때문에 힘든 때도 있었지만 그래도 오늘까지 지켜주신 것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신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언제까지나 늘 지켜주셔서 안전하게 하시고 지혜롭게 하시고 예수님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쑥쑥 자라나도록 함께 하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수료 예배를 드리는 가운데에 우리 하율이, 소민이, 하윤이, 다온이, 하나님 우리 친구들을 여기까지 유치부에서 잘 자라게 하신 것 감사해요. 이제 아동부에 가서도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처럼 예수님처럼 지혜롭게 사랑스럽게 잘 자라가도록 축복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를 받으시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받는 우리 유치부 친구들 다 되게 하실 주님을 찬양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쁜 마음 사랑하는 예수님께
가세요. 앞으로 가세요. 에세리도.
위하여 받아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감사드려요. 나의 모든 것 드려요. 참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부 친구들 한 해 동안 이렇게 잘 자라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이후에도 예수님처럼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고 사랑스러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드려진 이 헌금이 하나님 많은 예수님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에게 잘 좋은 곳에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오늘도 우리의 예배와 우리의 기도와 우리의 찬양과 우리의 헌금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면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같이 우리 다 함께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한 해 동안 함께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다음 주에 만나요. 내년에 1월 1일 토요일 날 신년 예배에 또 뵙겠습니다.